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건축학과 오 학년 김재섭입니다. 어, 우선 저는 제가 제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렇게 해서 어, 선택을 한 것이 충북대학교 구학생회관 뭐 이런 일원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었고, 대상지는 이제 충북대학교가 이곳 개신동의 캠퍼스를 자리하게 된 이후부터 어, 중심지로 활동을 하다가 팔십 년대에 벽돌 건축물을 중심으로 한 그 마스터 플랜이 새로 정해지면서 이제 원래의 기능들을 이제 다른 건물들로 빼앗기고 현재는 이제 동아리 시설을 위주로 한 어떤 공간으로 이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기존의 상황과는 다르게 현재는 많은 학생들과의 접점을 가지고 있지 못하고 어, 이제 학생들은 단순히 지나가는 곳으로 그곳을 이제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 모습에서 이제 저는 새로운 이제 학생들과 어떤 그 장소에 접점을 만들어주는 어, 것을 목표로 설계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짧게 말하면 그 장소에 activator들을 심어주는 어, 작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선 지금의 모습은 많은 학생들과 또는 그곳을 산책하는 지역민들과 그리고 그 장소를, 그 장소를 이루고 있는 여러 공간들이 어, 많은 접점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곳에서 많은 활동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또는 그 사람들이 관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activator들을 심어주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로 건물의 저층부에 많이 드러나게 되는데, 사람들은 어, 원래 이용하던 동선에서 길을 지나가다가 이렇게 자연 쪽으로 열린 장소를 발견하게 되거나 또는 이제 새로운 건물의 상층부로 연결되는 그런 동선들은 이제 사람들이 앉아서 쉴 수 있는 스탠드로 작동하기도 하고 또는 그곳에서 작은 활동들이 일어날 수 있는 무대처럼 기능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버려진 길 쪽에서는 어, 새롭게 지역민 교육 공간으로 이용되는 건물과 연결되는 어떤, 어, 그런 외부 산책로를 따라서 이제 자연을 맞이할 수 있는 무대나 어떤 벤치들, 어, 스테이지들, 뭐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 주려고 하였습니다.